안녕하세요. 저는 동아대학교 건강관리학과 사 학년 정지우입니다. 여름방학 학예 현장 실습을 신청했는데 부산대학교 병원 홍보팀에 지정되어 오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부산대학교 병원 실습 첫날, 진짜 너무너무 긴장되고 떨리네요. 사 주 동안 열심히 해봐야겠어요. 화이팅! <laughs> 혈압 재는 중. 고혈압 나올까봐 긴장했는데 다행히 정상이에요. 교수님 말씀 경청 중. 교수님께서 열심히 설명해 주셨어요.
어, 요, 요거 한 번만 더.
베스트 컷을 위해 한 번 더 열정적으로 촬영에 임해주시는 교수님. 저도 덩달아 환자 역할에 몰입했어요. 촬영 끝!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간담회 촬영에 따, 따라왔어요. 열심히 촬영하시는 선생님. 직장인들 필수인 아아도 마셔줬어요. 직장인 분들은 커피를 정말 자주 드시는 것 같다. <laughs>
이게 덥다고 잘 안 죽고 이러니까 심혈관 질환이 잘 안 생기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.
왼쪽 팔을 한번 유추하셨습니다. 오늘 두 분을 모시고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. 친절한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한번 연습.
칠천도라는 섬에 가게 되었어요. 날씨가 흐려서 살짝 걱정되었는데 가는 길에 날씨가 조금 맑아졌어요. 길 가다가 귀여운 고양이도 만났어요. 부산대학교병원 인재개발원에 도착했습니다. 건물이 신식이라 되게 깔끔하고 좋아요. 일 층에는 강의실도 있고 귀여운 곰돌이도 있어요. 산이랑 푸른 하늘이 한데 어우러져 너무 예뻐요. 이 층은 숙소가 있어요. 크기별로 방이 나눠져 있고 역시나 오션뷰예요. 차 타고 이동하다가 만난 강아지 너무 귀엽죠?
어.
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홍보팀에서는 다양한 업무들을 하고 있어요. 홍보팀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드리며 앞으로 부산대학교 병원의 무한한 발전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지우쌤, 사 주 동안 너무 고생 많았어요. 항상 빛나는 청춘이 되시길 바랍니다. 수고하셨어요.